반짝이는 눈에 가득 찬 작은 세상에서 더 큰 세상으로 첫걸음을 내디딜 너에게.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 모두 공감하시겠지만 아이를 처음 손에서 떠나보내는 시기가 오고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보내야 할 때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 아이를 어디에 보내야 할지 일정을 잘 체크해서 원하는 곳에 신청할 수 있을지. 그런데 이제 부모님들이 그 걱정을 조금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린이집과 유치원, 입소 입학을 위한 공정하고 편리한 입소 입학 신청 사이트 덕분에요. 소중한 우리 아이를 위한 대국민 학부모 서비스, 어린이집 입소와 유치원 입학의 통합 창구가 생겼습니다. 이제부터 하나의 사이트에서 입소 입학 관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통합 회원 체계로 개편되어 통합 로그인이 가능해졌고, 이 사이트에서 어린이집 유치원 통합 검색 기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입소 입학 신청 사이트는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11월에 시작되는데요. 전국 언제 어디서나 pc 또는 모바일로 접속이 가능할 뿐 아니라 어린이집, 유치원의 입소 입학에 필요한 정보를 통합적으로 얻는 등 꼼꼼하게 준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입소 입학 신청 사이트로 편리하게 지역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검색하셔서 접수 등록해 보세요. 참, 회원 가입하시고 일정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는 모든 부모님들과 우리 아이 첫 학교를 위한 자신 있는 첫걸음. 어린이집 유치원 입소 입학 관리 시스템, 입소 입학 신청 사이트.